안녕하세요. 급등티비 라일리입니다. 어, 우선 오늘 아침 브리핑 하기 전에 해외 증시를 좀 같이 보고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어, 증시가 또다시 <laughs> 하락을 했습니다. 어, 에스앤피 오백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이 점 사오 퍼센트, 나스닥 삼 점 오 퍼센트 정도 빠졌습니다. 어, 그렇게 된다면 오늘 우리 장도, 음, 갭하락을, 어, 막을 순 없을 것 같은데요. 어, 이렇게 된다고 하면 차라리 우리나라 장이 갭을 하락한 다음에 반등하는 모양새로 돌아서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게 우선 미국 장이 안 좋았다는 거를 조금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월 이십육일 금요일 장전 뉴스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뉴스는 블루오리진 스타링크 맹추격, 위성인터넷 위해, 어, 협업을 나선다라는 기사가 있는데요. 어, 요거랑 또다시 또 하나는, 어, 최근에 일론 머스크가, 어, 트위터에다가, 어, 뭐라고 했더라? 뭐 Starship to the Moon 이라고 해가지고 뭐 이런 내용도 있어서 위성주가 한 번 더 부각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대표적으로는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가 있고요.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는 거래량이 어, 요날 터졌죠? 요날 터진 가격대에서 크게 많이 빠지지 않으면서 이, 삼 퍼센트 내외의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고, 어제는 오일선에서 반등받고 올라왔습니다. 분봉 보시면 이렇게 막판에 일론 머스크 트위터가 막판에 올라왔거든요. 그러면서 같이 올라간 것인지 이렇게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 다음이 에이피위성. 에이피위성은 아쉽게도 오일선을 좀 깬 모양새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어제도 막판에 좀 오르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현재 추세상으로는 에이피위성보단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가 조금 더 예, 모양이 아름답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드네요. 어, 저는 둘 중에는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를 추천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러셀. 어, 러셀 로보틱스 요 뉴스가 전에 나오고 요날 윗꼬리를 강하게 단 날이 이 뉴스가 나온 날입니다. 한국투자증권과 아이피오 주관사를 계약 체결했다. 이 기사를 읽어보시면, 어, 주관, 결국 아이피오는 꽤 기간이 남아있어요. 이천이십일 년인가 이렇게 남아있고, 그렇기 때문에, 어, 당장 어떻게 뭐 차이가 생긴다라고 볼 순 없지만 어쨌든 뭔가 계속 진전이 되고 있고, 이 뉴스가 있기 때문에 러셀 로보틱스가 상장을 하기 때문에 이 로봇 관련주로 러셀이 엮인 거고요. 어, 요날 보시다시피 이렇게 강한 움직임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러셀 자체도 반도체 때문에 요새 호황을 겪고 있는, 어, 회사기도 하고요. 어, 이 러셀 로보틱스 같은 경우는 로봇 회사들 중에서, 어, 실적이 굉장히 잘 나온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러셀도, 어, 지금 오일선과 이십일선이 만났는데 그 아래서 좀 깬 게 아쉽지만, 어, 이것도 막 오늘 어떻게 갭이 많이 떨어지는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많이 떨어진다?
라고 하면 여기는 육십일선 반등을 받은 흔적이 여기 한번 있었네요. 이렇게 대세 상승하기 전에. 근데 육십일선 상승보다는 이 종목에서 눈에 띄는 건 백이십일선 정도 부근까지도 내려가는 거를 생각해보는 게 좋을 듯 합니다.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 그렇게 되면 이거 가끔 이제 십일선 이런 것도 보기도 하는데 일단은 이런 상태 넘어가서 어, 키네마스터가 어제도 상한가를 갔죠. 어제도 관심 종목에서 드렸던 종목인데 외인과 기관의 양매수가 눈에 띄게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키네마스터 매각 관련주도 하나 챙겨보시는 게 좋은데 어, 그렇게 치면 솔본은 어제 같이 드렸죠. 솔본도 어제 좀 움직이긴 했으나 음, 상한가가 마감을 못했다는 점이 아쉽습니다. 그리고 외인이 좀 매도세가 있고 솔본보다는 대장주인 요즘 장세에서는 이등주가 같이 움직이긴 하지만 어, 그 움직임이 조금 덜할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키네마스터 하나만 드리는 거고요. 요렇게. 그리고 이제 외인기관 양매수도 어, 나쁘지 않은 흐름을 보여줬다 라고 해서 요렇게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여기 혹시 몰라서 오를 때 따라잡기보다는 혹시라도 어, 눌림 주고 반등 나오면 그때 노리고 이제 눌림목에 진입을 하라라고 하는 거고요. 어, 어, 어제 같은 경우도 이렇게 과-, 거의 관심을 받지 못하다가 장 막판에 이렇게 올랐으니까 요런 거, 그리고 이날도 이렇게 쭉 빠지는 거, 그래서 요런 데에서 잡는 거 추천드린다, 요런 거겠죠. 네, 요렇게. 다음은 이게 이제 나왔죠. 윤석원 국토 일 차관 매달 주택공급 일정 발표할 것, 이것도 있었고, 어제는 이재명이 경기도에 어, 무주택자에게는 집을 하나씩 제공하겠다라는 뭐 그런 이슈도 있어서 주택공급 관련주나 건설 관련주가 잠깐 움직이는 듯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어, 동신건설은 대표적으로 이재명 관련주이면서, 어, 이렇게 건설주이기도 한데요. 어제도 이렇게 오일선이 반등 받으면서 크로스, 이런 걸 골든 크로스라고 하죠. 골든 크로스 받고 올라갔습니다. 여기는 이제 이거 뭐라고 하더라? 배드 크로스인가요? 이렇게, 이렇게 내려올 때 오일선이 아래로 가면 안 좋은데 이렇게 다시 뚫고 올라오는 모습은 좋게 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대선을 이재명이 나가겠죠? 뭐 안 나갈지 나갈지는 잘 모르지만, 그래서 요거 좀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다음은 신세계 건설. 신세계 건설도 어제 살짝 이렇게 우상향하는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신세계 건설, 그다음에 DL이앤씨, D, 아, 죄송합니다. DL이앤씨 신규 상장한 종목이고 어제 이십일선 위로 반등 보여줬습니다. 세 가지 종목 중에서는 저는 최선으로 어, 디엘이엔씨가 가장 좋아 보이고, 기관이 계속 이렇게 매도를 하다가, 어, 역대급으로 많이 담았다는 점에서 뭔가 이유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뭐 한국가구 같은 경우도 이제 오일선과 이십일선이 만난다는 점, 주택 공급하면 한국가구도 움직임을 영향을 받기 때문에 요런 거. 음, 그리고 또 따로 추천을 할 만한 게 이게 아닌데, 종목이 <laughs> 잠시만요. 이거 다 하고 알려드릴게요. 어, 마지막 종목은 뷰노입니다. 오늘 코스닥에 신규 상장하는 회사인데요. 어, 뷰노 같은 경우는 어, 영, 음, 낭만닥터 김사부를 보셨다고 하면 어, 조금 익숙한 종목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 낭만닥터 김사부에서 이걸 사용하는 모습이 나와서 아, 그걸 보셨다면 아, 어떤 종목인지 느낌이 바로 오실 것 같은데 어, 그게 모르신다라고 하면 어, 에이아이랑 의료기술을 합친 거예요. 그래서 이제 뭐 엑스레이 같은 걸 판독할 때 에이아이가 아, 이런 케이스에서는 뭐 여기일 거다. 해서 영상에서는 뭐 pneumothorax를 잡는 그런 영상들도 나오는데 전 최근에 또 이걸 정주행을 한번 다시 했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반가웠습니다. 어, 다만 이거 관련해서는 인스타에 제가 어제 글을 올려드렸는데 락업 물량이 뭐 많지도 않고요. 어, 그렇다고 해서 유통 물량이 적지도 않고 뭐 여러 가지에서 조금 그런 점이 아쉽기 때문에 유통 물량이 많으면 어쩔 수 없이 변동성이 클 수밖에 없고 그 점에 대해서 어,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종목이 생각났어요. 선익시스템 어, 메타버스 관련주죠. 그래서 요새 조금 내려가고 있는데 아예 오늘 뭐 장이 만약에 급락해서 이십일선까지 닿아준다 라고 하면 여기서 한번 노려볼 수 있는 종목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어, 뷰노 때문에 한 번 더 신규 상장주 요거를 잠깐 알려드릴게요. 시간이 조금 있으니까. 어, 신규 상장주 같은 경우는 이거 같은 경우 공모가가, 공모가 이만 천 원이죠. 공모가가 이만 천 원인데 요거를 어, 백 퍼센트까지 처음 장 시작하기 전에 상승, 상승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보통 두 가지 경우인데 백 퍼센트 상승을 한다. 백 퍼센트 상승을 하면 사만 이천 원에서 시초가가 형성이 됩니다. 이렇게 되면 바로 브이아이가 걸릴 경우가 많은데요. 안 걸릴 수도 있어요. 이렇게 사만 이천 원에서 그래서 처음에는 매수를 걸 때 사만 이천 원에 오십팔 분 정도의 매수를 걸어두시면 됩니다. 그렇게 되고 만약에 백 퍼센트 내외로 딱 백 퍼센트까지만 상승하면 사만 이천 원에서 바로 결제되고 그 다음에 이제 장이 시작됩니다. 근데 이렇게 된다, 되는 경우들이 많지 않고 오히려 백 퍼센트 상승을 한 다음에 또 거기에서 브이아이가 걸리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백 퍼센트 다음 브이아이가 걸리면 사만 이천 원에 살 수가 없겠죠. 이제 더 이상은. 그러니까 이거를 시장가로. 그러면 아홉 시 이 분에 체결이 됩니다. 그래서 이 정도로 설명을 간단하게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저희 영상은 찍어서 예전에 한번 찍어서 올려드린 게 있으니까 요것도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고, 아, 어제 박셀바이오를 조금 많이 사는 흐름을 보여줬는데요. 이거 좀 제가 로-, 새로 고침 한번 해볼게요.
네, 박셀바이오를 일 등 왔다님은 여전히 많이 사고 있는 모습으로 보여지고, 어, 티구십팔 님은 매도, 그리고, 어, 위대한 레츠비 제자님이 덴티스를 매수하신 다음, 어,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를 매도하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네요. 그리고, 어, 윤순대님은 영화금속, 어, 매수를 하셨는데, 영화금속 같은 경우는, 어, 요새 가덕도 네, 뉴스가 나오니까, 어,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아, 가덕도가 아니죠. 죄송합니다. 예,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신규 상장주 사는 법, 이렇게 해서 오늘도 장 끝나고, 어, 실전 투자대회, 어, 일 위 매매 내역 복귀하는 컨텐츠를 가지고 돌아올 거니까, 어, 여기에도 좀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라일리였습니다.